우주의 괴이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이십사 호 인간 사육센터입니다. 우리 우주연합은 우주종족 개체수 조절 협의회의 권고에 따라 현재 이백삼십억에 달하는 인간의 개체수를 인류력 만 이천이십 년 개체수 수준인 팔십억까지 줄이기로 합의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귀하가 위치한 이십사 호 인간 사육센터를 비롯한 다양한 시설을 운영하오니 괴이 여러분들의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사 호 인간 사육센터는 팔 층 높이의 인간들이 주로 사용하는 형태의 낡은 병원으로 되어 있으며 주로 그들의 세계에서 노인과 청소년으로 분류되는 이들이 자주 이동되는 장소입니다. 이를 참고하시고 아래 항목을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표면적으로 병원의 전기는 끊긴 상태입니다. 이곳에 진입하는 인간들은 전기가 끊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기 사용은 자유이나 들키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엘리베이터로 인간이 도주해 탈출에 성공하는 사례가 생긴다던가, 인간들이 전기를 사용해 대응을 시도한다던가 한다면 골치가 아파지는 것은 괴이 여러분들입니다. 계단은 포화 상태입니다. 평상시에는 인간들이 계단을 주로 사용하기는 하나 그들도 이제는 계단이 위험해졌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이제는 심각할 정도로 거동에 제한이 있는 노인이 아닌 이상 계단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생명력이 얼마 남지 않은 노인을 잡아봐야 별 이익은 없다는 것을 괴이 여러분들은 잘 알고 있을 것이며 이는 곧 괴이 여러분의 생명 유지에도 마이너스로 작용한다는 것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시공간 형태가 수시로 변화합니다. 지나친 숫자의 많은 왜곡형 괴이로 인하여 이곳의 시공간은 뒤죽박죽으로 수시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시공간의 틈에 빠진다던가 시공간 변화에서 나오지 못한다던가 혼자만 떨어진 시공간으로 이동해버리는 등의 사태가 발생한다면 우주연합은 괴이 여러분들을 더 이상 지원해드릴 수 없습니다. 상황 주시는 언제나 필수입니다. 인간은 위험한 존재입니다. 그들은 짧은 시간 동안 칠 호 보호대상 행성인 지구를 심각한 수준으로 파괴시켰으며 그들의 활동 반경은 지구를 넘어 태양계와 주변 행성계로 확장되었습니다. 이 속도는 그들이 우주연합의 구성국보다 상당히 열등한 문명이라는 전제를 감안해도 무시하지 못할 수준으로 빠른 속도입니다.
그들은 혼자 있을 때 약하지만 뭉치면 강해집니다. 언제나 이를 주의하도록 합시다. 유혹에 빠지지 마십시오. 간혹 인간 중에서도 소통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의 미성숙 개체나 아예 인간이 아닌 다른 종족의 개체가 이곳에 올 수도 있습니다. 우주연합은 괴이 여러분들이 이러한 유혹에서 빠져나오기 쉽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나 처벌은 괴이분들의 사정을 봐주지 않습니다. 우주연합의 정보력은 귀하가 무시할 수준이 아닙니다. 정보의 소멸은 최우선입니다. 인간이 우리보다 우세한 것은 정보 수집 능력과 협동심입니다. 그들은 과거부터 자신들의 장점을 이용하여 기술의 열세를 해결해왔던 종족입니다. 정보는 실존하는 형태로만 저장되지 않습니다. 그들을 가능한 격리시켜 협동심을 저하시키고 정보 수집을 어렵게 하세요. 실존하는 문서를 귀하의 능력으로 오염시키세요. 그러면 그들은 중대한 타격을 입을 것입니다. 이상이 이십사 호 인간 사육센터의 규칙서입니다. 새로운 항목이 귀하도 모르게 추가될 가능성이 있으니 언제나 규칙서를 지니고 수시로 확인하도록 합시다.